안녕하세요. 제니퍼 쌤입니다. 여러분, 알로에, 장르, 파마, 비닐 이 단어들의 공통점이 혹시 뭔지 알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외래어인데요. 한국에 있을 때는 전혀 관계가 없지만 여러분께서 해외여행을 가시거나 원어민들과 대화를 해야 할 때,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말을 알아들어야 할 때는요, 우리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한국인 구십 퍼센트가 잘못 알고 있는 외래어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Okay, let's go. 제일 먼저 뷔페는요, buffet, buffet입니다. 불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발음이 조금 이상한데요. 네, 오늘은 뷔페 가자라고 할 때 그 뷔페가 buffet, buffet입니다. 점심은 뷔페에서 먹는 게 어때요? 라고 말할 때는요, 어때요? 하는 말은 how about, how about입니다. 그래서 점심에, 점심을 위해서는 for lunch, for lunch죠. How가 나와서 끝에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점심은 뷔페에서 먹는 게 어때요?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로에는요, aloe, aloe. 맨 앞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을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aloe, aloe, 알로에입니다. 코코아는요, 영어로 cocoa, cocoa입니다. 나는 코코아로 마실래요 하면은요, I drink cocoa 또는 cocoa please 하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외국에 여행 가셔서 코코아가 드시고 싶으시면 I drink cocoa 또는 cocoa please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요네즈입니다. 우리는 마요네즈라고 또박또박 얘기를 하지만 영어에서는 강세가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mayonnaise, mayonnaise, 그냥 mayo, mayo라고 말을 합니다. 아몬드는 영어로 almond, almond, almond입니다. A 다음에 나오는 L은 묵음이기 때문에요. almond가 아니고요. almond, almond. 앞부분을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아몬드를 좋아해요. 나는 좋아해요. 먼저 나오죠. I like, I like 하시고요. Almond 붙여주시면 됩니다. I like almond. I like almond. 그리고 버터 대용으로 사용하는 마가린 있죠. 마가린도 마찬가지로 강세와 리듬이 있습니다. 그래서 margarine, margarine, margarine입니다. 마가린을 다 먹었는지 없네요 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무엇 무엇이 떨어졌다. 그래서 다 써서 또는 다 먹어서 out of입니다. out of. 그래서 out of margarine, out of margarine 하면 마가린이 없어요. 다 먹었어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we are out of margarine. We are out of margarine. 어, 마가린 다 먹어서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닐은 vinyl, vinyl, vinyl. 비닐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닐봉지 하나만 주세요 할 때 그 비닐봉지는요, plastic bag입니다. 여러분이 외국에 가셔서 뭔가 젖은 어떤 그 습기가 있는 물건들을 담을 때는요, 비닐백을 달라고 하잖아요. 그 비닐백은 plastic bag입니다. Plastic bag. 실례지만 비닐백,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고 말씀하시려면요. Excuse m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Excuse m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실례지만 비닐백 또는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는 표현입니다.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웰빙은요. 웰빙 하고서 딱 끊지 마시고요. 살짝 끌어주시면 됩니다. 보세요. 웰빙, 웰빙, 웰빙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다음은 제로입니다. 이때는요. 오 발음이 오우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살려주시면 됩니다. Zero, zero. 마치 벌이 웅웅거리는 듯하게 z 하고 소리를 내주시고요. 오우 발음을 내주시면 됩니다. Zero, zero입니다. 다음은 옷인데요. 옷을 우리가 그 전에 학교 다닐 때는요. clothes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요. 그냥 clothes, clothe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옷 하면 my clothes, my clothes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기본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는 거의 다 basic이라고 말하지만 basic이 원래 맞는 발음입니다. Basic, basic, basic입니다. 그래서 기본 훈련하면요. Basic training, basic training이 되고요. 기본 개념하면 basic concept, basic concept이 됩니다. 다음은 장르. 이 말도 불어에서 와서 조금 발음이 이상한데요. Genre, genre, genre 처럼 발음합니다. 여러분이 꼭 이런 말을 쓰지 않으시더라도 외국에 나가시거나 혹은 영화를 보시거나 외국인이 말할 때 우리는 분명히 장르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genre 라고 말했을 때 당황하지 않으시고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네, 핸드폰은요, cell phone 또는 mobile phone이라고 부릅니다. 이 mobile이라고 하는 것은요, 움직이는, 이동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동전화라고 쓰는 것이 mobile phone 또는 cell phone이 됩니다. 그래서 cell phone, mobile phone, cell phone, mobile phone. 이것이 핸드폰입니다. 파마는 perm, perm이라고 부릅니다. 이 파마가 생긴 단어의 유래는요, permanent wave에서 왔습니다. 생머리를 곱슬곱슬 웨이브를 만들어주는데 이 웨이브가 오래 가는 거예요. permanent라고 하는 것이 영구적인 또는 아주 오래 지속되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화학약품을 가지고 웨이브를 만들어서 그것을 오래 지속시킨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perm입니다. 그래서 나 파마했어요 하면은 I got a perm. I got a perm. I got a perm. 그리고 원룸은요, studio apartment라고 합니다. 하나의 공간에 거실이나 그다음에 주방 그리고 침대까지 다 놓여 있는 바로 그 원룸입니다. 그것을 바로 studio apartment, studio apartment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원룸에 살아요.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네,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이것은요, dress라고 부릅니다. 여성분들이 입는 치마, 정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dress, dress, dress라고 말합니다. 우리 언니는 핑크 드레스를 입고 있어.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핑크 원피스가 아니라 핑크 드레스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로마, 향기, 방향제 이런 것들을 aroma, aroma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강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듬이 생기는 것입니다. aroma입니다. 나는 달콤한 꽃향기를 좋아해. 나는 좋아해. I like. 달콤한 향기, 즉 sweet aroma, sweet aroma가 되고요. Of flowers, 꽃의 달콤한 향기입니다. 그래서 I like the sweet aroma of flowers. I like the sweet aroma of flowers. 그리고요, 군인 계급 중에서 대령님이 계십니다. C O L O N E L이 있어서 발음을 colonel이라고 발음하기 굉장히 쉬운데요. Colonel입니다. Colonel, colonel. 발음과 스펠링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그는 대령님입니다 라고 말씀하실 때 He's a colonel.
He's a goner. He's a goner입니다. 다음 마지막은요. 코카콜라입니다. 이건 그대로 코카콜라이긴 한데요. O로 발음이 나다 보니까 Coca-Cola, Coca-Cola처럼 강세가 있다 보니까 또 리듬을 탑니다. 그래 너무 길죠? 그래서 그냥 Coke, Coke로 발음합니다. O 발음을 반드시 내주시기 바랍니다. Coke, Coke. 나는 콜라 좀 마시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려면요. I want some Coke. I want some Coke. 제일 먼저 뷔페는요. Buffet, buffet입니다. 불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발음이 조금 이상한데요. 네, 오늘은 뷔페 가자라고 할 때 그 뷔페가 buffet, buffet입니다. 점심은 뷔페에서 먹는 게 어때요? 라고 말할 때는요. 어때요? 하는 말은 how about, how about입니다. 그래서 점심에, 점심을 위해서는 for lunch, for lunch죠. How가 나와서 끝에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점심은 뷔페에서 먹는 게 어때요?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로에는요. Aloe, aloe. 맨 앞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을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Aloe, aloe, 알로에입니다. 코코아는요, 영어로 cocoa, cocoa입니다. 나는 코코아로 마실래요 하면은요, I drink cocoa 또는 cocoa please 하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외국에 여행 가셔서 코코아가 드시고 싶으시면 I drink cocoa 또는 cocoa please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요네즈입니다. 우리는 마요네즈라고 또박또박 얘기를 하지만 영어에서는 강세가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mayonnaise, mayonnaise, 그냥 mayo, mayo라고 말을 합니다. 아몬드는 영어로 almond, almond, almond입니다. A 다음에 나오는 L은 묵음이기 때문에요. almond가 아니고요. almond, almond. 앞부분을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아몬드를 좋아해요. 나는 좋아해요. 먼저 나오죠. I like, I like 하시고요. Almond 붙여주시면 됩니다. I like almond. I like almond. 그리고 버터 대용으로 사용하는 마가린 있죠. 마가린도 마찬가지로 강세와 리듬이 있습니다. 그래서 margarine, margarine, margarine입니다. 마가린을 다 먹었는지 없네요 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무엇 무엇이 떨어졌다. 그래서 다 써서 또는 다 먹어서 out of입니다. out of. 그래서 out of margarine, out of margarine 하면 마가린이 없어요. 다 먹었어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we are out of margarine. We are out of margarine. 어, 마가린 다 먹어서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닐은 vinyl, vinyl, vinyl. 비닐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닐봉지 하나만 주세요 할 때 그 비닐봉지는요, plastic bag입니다. 여러분이 외국에 가셔서 뭔가 젖은 어떤 그 습기가 있는 물건들을 담을 때는요, 비닐백을 달라고 하잖아요. 그 비닐백은 plastic bag입니다. Plastic bag. 실례지만 비닐백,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고 말씀하시려면요. Excuse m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Excuse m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실례지만 비닐백 또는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는 표현입니다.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웰빙은요. 웰빙 하고서 딱 끊지 마시고요. 살짝 끌어주시면 됩니다. 보세요. 웰빙, 웰빙, 웰빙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다음은 제로입니다. 이때는요. 오 발음이 오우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살려주시면 됩니다. Zero, zero. 마치 벌이 웅웅거리는 듯하게 즈 하고 소리를 내주시고요. 오우 발음을 내주시면 됩니다. Zero, zero입니다. 다음은 옷인데요. 옷을 우리가 그 전에 학교 다닐 때는요. clothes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요. 그냥 clothes, clothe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옷 하면 my clothes, my clothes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기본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는 거의 다 basic이라고 말하지만 basic이 원래 맞는 발음입니다. Basic, basic, basic입니다. 그래서 기본 훈련하면요. Basic training, basic training이 되고요. 기본 개념하면 basic concept, basic concept이 됩니다. 다음은 장르. 이 말도 불어에서 와서 조금 발음이 이상한데요. Genre, genre, genre 처럼 발음합니다. 여러분이 꼭 이런 말을 쓰지 않으시더라도 외국에 나가시거나 혹은 영화를 보시거나 외국인이 말할 때 우리는 분명히 장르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Genre 라고 말했을 때 당황하지 않으시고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네, 핸드폰은요, cell phone 또는 mobile phone이라고 부릅니다. 이 mobile이라고 하는 것은요, 움직이는, 이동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동전화라고 쓰는 것이 mobile phone 또는 cell phone이 됩니다. 그래서 cell phone, mobile phone, cell phone, mobile phone. 이것이 핸드폰입니다. 파마는 perm, perm이라고 부릅니다. 이 파마가 생긴 단어의 유래는요, permanent wave에서 왔습니다. 생머리를 곱슬곱슬 웨이브를 만들어주는데 이 웨이브가 오래 가는 거예요. permanent라고 하는 것이 영구적인 또는 아주 오래 지속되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화학약품을 가지고 웨이브를 만들어서 그것을 오래 지속시킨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perm입니다. 그래서 나 파마했어요 하면은 I got a perm, I got a perm, I got a perm. 그리고 원룸은요, studio apartment라고 합니다. 하나의 공간에 거실이나 그다음에 주방 그리고 침대까지 다 놓여 있는 바로 그 원룸입니다. 그것을 바로 studio apartment, studio apartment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원룸에 살아요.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네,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이것은요, dress라고 부릅니다. 여성분들이 입는 치마, 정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dress, dress, dress라고 말합니다. 우리 언니는 핑크 드레스를 입고 있어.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핑크 원피스가 아니라 핑크 드레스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로마, 향기, 방향제 이런 것들을 aroma, aroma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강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듬이 생기는 것입니다. aroma입니다. 나는 달콤한 꽃향기를 좋아해. 나는 좋아해. I like. 달콤한 향기, 즉 sweet aroma, sweet aroma가 되고요. Of flowers. 꽃의 달콤한 향기입니다. 그래서 I like the sweet aroma of flowers. I like the sweet aroma of flowers. 그리고요, 군인 계급 중에서 대령님이 계십니다. C O L O N E L이 있어서 발음을 colonel이라고 발음하기 굉장히 쉬운데요. Colonel입니다. Colonel, colonel. 발음과 스펠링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그는 대령님입니다 라고 말씀하실 때 He's a colonel.
He's a goner. He's a goner입니다. 다음 마지막은요. 코카콜라입니다. 이건 그대로 코카콜라이긴 한데요. O로 발음이 나다 보니까 Coca-Cola, Coca-Cola처럼 강세가 있다 보니까 또 리듬을 탑니다. 그래서 너무 길죠? 그래서 그냥 Coke, Coke로 발음합니다. O 발음을 반드시 내주시기 바랍니다. Coke, Coke. 나는 콜라를 좀 마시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려면요. I want some Coke. I want some Coke. 제일 먼저 뷔페는요. Buffet, buffet입니다. 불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발음이 조금 이상한데요. 네, 오늘은 뷔페 가자라고 할 때 그 뷔페가 buffet, buffet입니다. 점심은 뷔페에서 먹는 게 어때요? 라고 말할 때는요. 어때요? 하는 말은 how about, how about입니다. 그래서 점심에, 점심을 위해서는 for lunch, for lunch죠. How가 나와서 끝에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점심은 뷔페에서 먹는 게 어때요? How about a buffet for lunch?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로에는요. Aloe, aloe. 맨 앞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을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Aloe, aloe, 알로에입니다. 코코아는요, 영어로 cocoa, cocoa입니다. 나는 코코아로 마실래요 하면은요, I drink cocoa 또는 cocoa please 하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외국에 여행 가셔서 코코아가 드시고 싶으시면 I drink cocoa 또는 cocoa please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요네즈입니다. 우리는 마요네즈라고 또박또박 얘기를 하지만 영어에서는 강세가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mayonnaise, mayonnaise, 그냥 mayo, mayo라고 말을 합니다. 아몬드는 영어로 almond, almond, almond입니다. A 다음에 나오는 L은 묵음이기 때문에요. almond가 아니고요. almond, almond. 앞부분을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아몬드를 좋아해요. 나는 좋아해요. 먼저 나오죠. I like, I like 하시고요. Almond 붙여주시면 됩니다. I like almond. I like almond. 그리고 버터 대용으로 사용하는 마가린 있죠. 마가린도 마찬가지로 강세와 리듬이 있습니다. 그래서 margarine, margarine, margarine입니다. 마가린을 다 먹었는지 없네요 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무엇 무엇이 떨어졌다. 그래서 다 써서 또는 다 먹어서 out of입니다. out of. 그래서 out of margarine, out of margarine 하면 마가린이 없어요. 다 먹었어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we are out of margarine. We are out of margarine. 어, 마가린 다 먹어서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닐은 vinyl, vinyl, vinyl. 비닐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닐봉지 하나만 주세요 할 때 그 비닐봉지는요, plastic bag입니다. 여러분이 외국에 가셔서 뭔가 젖은 어떤 그 습기가 있는 물건들을 담을 때는요, 비닐백을 달라고 하잖아요. 그 비닐백은 plastic bag입니다. Plastic bag. 실례지만 비닐백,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고 말씀하시려면요. Excuse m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Excuse me, can I have a plastic bag, please? 실례지만 비닐백 또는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는 표현입니다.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웰빙은요. 웰빙 하고서 딱 끊지 마시고요. 살짝 끌어주시면 됩니다. 보세요. 웰빙, 웰빙, 웰빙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다음은 제로입니다. 이때는요. 오 발음이 오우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살려주시면 됩니다. Zero, zero. 마치 벌이 웅웅거리는 듯하게 z 하고 소리를 내주시고요. 오우 발음을 내주시면 됩니다. Zero, zero입니다. 다음은 옷인데요. 옷을 우리가 그 전에 학교 다닐 때는요. clothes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요. 그냥 clothes, clothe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옷 하면 my clothes, my clothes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기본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는 거의 다 basic이라고 말하지만 basic이 원래 맞는 발음입니다. Basic, basic, basic입니다. 그래서 기본 훈련하면요. Basic training, basic training이 되고요. 기본 개념하면 basic concept, basic concept이 됩니다. 다음은 장르. 이 말도 불어에서 와서 조금 발음이 이상한데요. Genre, genre, genre 처럼 발음합니다. 여러분이 꼭 이런 말을 쓰지 않으시더라도 외국에 나가시거나 혹은 영화를 보시거나 외국인이 말할 때 우리는 분명히 장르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Genre 라고 말했을 때 당황하지 않으시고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네, 핸드폰은요, cell phone 또는 mobile phone이라고 부릅니다. 이 mobile이라고 하는 것은요, 움직이는, 이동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동전화라고 쓰는 것이 mobile phone 또는 cell phone이 됩니다. 그래서 cell phone, mobile phone, cell phone, mobile phone. 이것이 핸드폰입니다. 파마는 perm, perm이라고 부릅니다. 이 파마가 생긴 단어의 유래는요, permanent wave에서 왔습니다. 생머리를 곱슬곱슬 웨이브를 만들어주는데 이 웨이브가 오래 가는 거예요. permanent라고 하는 것이 영구적인 또는 아주 오래 지속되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화학약품을 가지고 웨이브를 만들어서 그것을 오래 지속시킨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perm입니다. 그래서 나 파마했어요 하면은 I got a perm. I got a perm. I got a perm. 그리고 원룸은요, studio apartment라고 합니다. 하나의 공간에 거실이나 그다음에 주방 그리고 침대까지 다 놓여 있는 바로 그 원룸입니다. 그것을 바로 studio apartment, studio apartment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원룸에 살아요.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I live in a studio apartment. 네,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이것은요, dress라고 부릅니다. 여성분들이 입는 치마, 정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dress, dress, dress라고 말합니다. 우리 언니는 핑크 드레스를 입고 있어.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My sister is wearing a pink dress. 핑크 원피스가 아니라 핑크 드레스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로마, 향기, 방향제 이런 것들을 aroma, aroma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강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듬이 생기는 것입니다. aroma입니다. 나는 달콤한 꽃향기를 좋아해. 나는 좋아해. I like. 달콤한 향기, 즉 sweet aroma, sweet aroma가 되고요. Of flowers. 꽃의 달콤한 향기입니다. 그래서 I like the sweet aroma of flowers. I like the sweet aroma of flowers. 그리고요, 군인 계급 중에서 대령님이 계십니다. C O L O N E L이 있어서 발음을 colonel이라고 발음하기 굉장히 쉬운데요. Colonel입니다. Colonel, colonel. 발음과 스펠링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그는 대령님입니다 라고 말씀하실 때 He's a colonel.
He's a conner. He's a conner입니다. 다음 마지막은요. 코카콜라입니다. 이건 그대로 코카콜라이긴 한데요. 오로 발음이 나다 보니까 Coca-Cola, Coca-Cola처럼 강세가 있다 보니까 또 리듬을 탑니다. 그래 너무 길죠? 그래서 그냥 Coke, Coke로 발음합니다. O 발음을 반드시 내주시기 바랍니다. Coke, Coke. 나는 콜라 좀 마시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려면요. I want some Coke. I want some Cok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